제가 터키 이거 저기 사진 사장님께서 찍어주신 사진을 올렸는데 YG 터키 팬이 <laughs> 여기는 터키인데 oh my god 이렇게 올렸어요.
오.
이렇게.
그래, 터키 팬분들도 많더라고요.
근데 언니는 엄청 해외 많이 다니시잖아요. 공연도 하고. 그러면 어디가 제일 좋으셨어요?
근데 좋아하는 도시는 일단 뉴욕. 뉴욕은 언제 가도 좋고 뉴욕파, LA파가 있더라고.
전 LA 파인데.
그래.
둘 다 파.
그래.
둘 다 파.
아, 난 무조건 막 복잡해야 돼, 나는.
<laughs> 아, 진짜.
LED 빵빵하고 뉴욕이
아, 맞아요.
그러셨죠.
진짜 야경 너무 예쁘고.
항상, 그리고 영화에 들어와 있는 느낌이어가지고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좋고, 맞아, 맞아.
사진 찍어도 완전 야경 막 조명 엄청 많고.
타임스퀘어 그런 스타일 좋아해. <laughs> 뻔한 뻔한 스타일.
저는 완전 LA. 그냥 느리고.
터키는 가본 적 없으시죠?
터키.
너무 가고 싶었는데 나는 또 잘 모르는 곳을 이렇게 막 도전해서 가는 스타일은 아니어가지고 터키에 친구가 없네. 근데 이걸 먹고 있으니까 지금 터키였으면 좋겠다. 터키였으면 좋겠다. 여기.
진짜.
맞아. 우리 이렇게 국내 여행 다니다가 나중에 해외도 한번 가요.
그게 목표야.
그럼 터키 가고.
<laughs>
<laughs> 이것을 빌미로.
터키. <laughs>
나도 고추잼을.
나중에 원하면 몽골은 데려가 줄 수 있어.
그래. 몽골도 한 번도 못 가봤단 말이야.
일단 내가 제일 몽골에서 좋아하는 건 하늘. 하늘이 좀 가까워서 구름도 구름인데 진짜 별이 짱이야. 밤에 별이 다 보여.
요즘 별 보기도 힘든데.
우와. 진짜 힘들어.
별 자리가 다 보여. 진짜.
우와.
그래서 보면서 북두칠성 여기 있다.
좋겠다.
진짜 이렇게 딱 보여.
우와. <laughs> 우와.
정확하게 이렇게.
저 예전에 채린이가 갑자기 우리 오로라 보러 가요. 그래가지고 내가 갑자기 어떻게 가니? 그러고 <laughs> 갔는데.
오로라.
근데 그 여행은 그렇게 가야 가는 거더라고. 플랜해서 안 되고 또 우리는 직업상 스케줄이 좀 불안정하니까
맞아요.
맞아요.
지금 가요 했을 때 가야지.
맞아, 맞아.
또 가려고 짜놨다가 또 그날 스케줄 생기면.
스케줄 나 많았어.
맞아, 못 가는 거지.
그래서 비행기 표도 날리고
아, 진짜요?
아이고.
내일 이걸 하도록 하여라. 그러면 잘 해놨는데 환불 못했지.
근데 환불 언니 안 돼요.
전날이라.
어머.
전날은 진짜 안 되겠다.
어떡해.
전 그런 적이 있었어. 그래서 막 울고 막 숙소에서 엄청 울고 막 사장님 나빠요.
너무 슬퍼.
사장님 나빠요. 이러면서.
약간 신데렐라와.
나빠요.
그러니까 지금은 자주 가지만 그 당시만 해도 데뷔한 3년 차?
<laughs>
그래가지고 해외여행을 정말 이제 마음 먹고 가야 되는 시기였고, 그래서 호텔비 비행기 표 다 막 아깝지만 일단 그 짧은 휴가를 놓쳤다는 것에 있어서
아.
그치.
오랜만에 또.
그때 너무 슬펐어, 그게.
전 들어오면 바로 네, 취소하겠습니다. <laughs> Yes. 그래서 사람들이 자꾸 왜 저한테 휴가를 안 가냐고. 근데 살짝 아, 불안해서요. 그냥 혹시나 일 들어올 수도 있으니까 이렇게 말하지만 사실 <laughs> 들어오기만 기다리고 있었다. <laughs> 일 들어오기만 기다리고.
아, 정말. 그런 현실. 열심히 또 일을 하고 싶은 열정이 있으니까.